예, 오랜만에 기분 좋게 이사 왔는데 이게 이제 또 차들이 많고 비좁고 하다 보니까 또 여기 진입을 하던 와중에 나무, 그러니까 뒷문을 개방하고 여기를 진입을 하는 와중에 옆에 나무에 문짝이 걸리면서 개방해 놓은 상태에서 뒷문짝이 또 떨어졌어요. 아, 참. 네, Corona 때문에 재수가 운붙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그래도 다행으로 생각하는 게 제가 지금 주식 거래를 안 하는 거를 굉장히 다행으로 생각을 해요. 아마 예전 같았으면은 지금 주식 거래하고 있었으면 아마 몇 천만 원 지금 까먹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사람이 살면서 이 경험 저 경험 산전수전 겪으면서, 예, 점점 이제 뭐 다 경험이죠. 뭐 조심조심 해가면서. 예. 아, 이거 싣고 가서 내려주고 차 고치러 가야죠 뭐. 아이고 참. 네, 짜증이 많이 나네요. 업종을 전환을 해버릴까 이런저런 생각, 아니면 그냥 확 놀아버릴까, 별 생각이 다 드네요. 네, 솔직히 그래요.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한다고 해봐야 돈 많이 벌기는 틀렸어요. 그냥 먹고 사는 거고, 예. 비중을 줄이던가 뭐 해가지고. 뭐 저보다 더한 사람들은 얼마나 많겠습니까. 그냥 이거 싣고 가서 내려주고 이거 돈 받아가지고 그냥 차 고치려고요. 아, 짜증나네요 진짜.
모르겠어요. 올해 좋은 집들은 오른다니까 그걸로 그냥 오르면 그걸로 만족해야죠. 아무튼 여러분들도 제가 어제 방송했지만 내년에 주식 거래 해가지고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오긴 와요. 지금 뭐 전 세계가 팬데믹 상태라 코로나도 그렇고 경제도 완전히 지금 뭐 개바닥을 치는데 내년에 주식해서 제대로 벌고, 올해는 여러분들도 뭐 부동산 안 좋은 거는 과감히 터시고요. 좋은 거는 갖고 계셨다가 나중에 또 저 오르면 처분하시던가 아니면 뭐 전세를 놓으시든 월세를 놓으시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별 내용은 없어요. 오늘 저만 그냥 짜증나는 사건이 있어가지고 방송하려고 또 하는 거 봐요. 참. <clears throat> 내일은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 봬요. 이 와중에도 짐을 싣는 거 봐요. 거기야 짐 실어야지. 싣고 가야지. 뭐 문 싣고. 뭐 그냥 가면 나만 더 손해지 뭐. 이거 받아가지고 문짝이나 고치려고. 안녕히 계세요.